과격한 연주 실력을 뽐내는 드럼남이 있습니다. 거울 속 자신의 매력에 푹 빠진 거울남도 있죠. 오늘은 서로 다른 매력을 가진 남자들의 이야기 두 편을 모았습니다. 시그니처 대 지티라인. 먼저 터프한 성격의 드럼남입니다. 올림픽 경기장이 안 부러울 정도로 드넓은 평수의 집이 떠나가라 하면서 국가대표급 퍼포먼스를 선보여주시는 이분? 두드려라 드럼을! 그러면 열릴 것이다. 땀샘이 그냥 푹 폭발적인 사운드와 함께 폭발하는 땀샘. 잠시 후에 만나봅니다. 환기시켜라. 이번엔 섬세한 성격의 거울남입니다. 거울을 볼 때는 상방 십오 도, 측방 십오 도의 얼짱 각도를 유지하는 이 남자. 책도 원서로만 골라보는, 아, 외국인이지 참. 넥타이는 요 정도? 구두끈은 이런 십 센티미터? 한치의 오차도 용납지 않은 완벽남. 외출 전엔 홍차 한 잔의 여유. 아우 써. 이런 우려먹을 홍차 한 잔 우려먹고 잠시 후에 돌아옵니다. 다시 드럼남입니다. 드럼을 두들겨 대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이 드럼스틱 대신 핸들을 잡고 침착하게 드라이빙을 즐기고 있는 이 남자. 이런 변신을 봤나 갑자기 엄청 프레스티지해졌는데 흔들림 없이 도시의 화려한 야경 속을 유유히 달려가는 이 남자의 반전 매력. 온 사방에 땀 냄새로 자신의 매력을 푸악푸악 발산하던 아까 그 남자가 맞는지요? 땀 냄새만 맡아보면 맞는데 이 남자의 놀라운 변신의 이유는 바로 남자의 차! 제 아무리 거칠게 밟아대도 정숙함은 물론 알아서 자체 발광하는 헤드램프에 프리미엄급 인테리어로 안락함을 선사해주는 건 기본! 동서남북 어디로 달려도 문제가 없는 티맵 미러링크, 전후좌우 걱정 없는 around view 모니터 시스템까지 프레스티지한 변신을 원하는 남자라면 K5 시그니처죠. 자, 이번엔 거울남의 결말입니다. 운전대를 잡자마자 드러나는 이 남자의 숨겨진 본성. 이때 끼어들려고 깜빡이 잠깐 넣었다간 알지요. 아니, 아까 새침하게 구두끈 졸라매던 그 젠틀맨은 어디로 가고 카레이서셨어요? 현란한 드리프트 신공까지 선보이는 드라이빙의 신, 드라이빙 신! 드럼남 못지않은 반전 매력으로 드라이빙의 포텐을 팍팍 터뜨리게 만든 건 바로 섬세한 손길에도 미친듯이 후루룩 돌아버리는 십팔 인치 스포티 알로이 휠. 숨겨왔던 남자의 본능 마냥 달릴 때 더 눈에 잘 띄는 강렬한 레드 캘리퍼에 근육질 몸매 부럽지 않은 불끈불끈 스포츠 시트. 탔다 하면 백팔십 도 확 뒤집어지는 반전 매력을 뽐내게 만드는 K5 지티 Line. 과연 케이파이브는 이 남자들의 매력을 어디까지 끌어올릴 수 있을까요? 어느 쪽이 더 좋은지는 진짜 개치다 개치. 지금까지 우열을 가리기 힘든 두 남자의 반전 매력, K5 시그니처 대 K5 지티라인이었습니다. 이천십육 년 여름을 강타할 또 하나의 화제작, 모든 것을 다 포기해도 스타일만큼은 포기할 수 없었던 남자들의 이야기, K5 스타일 인디펜던스 개봉 박두. 지금 검색해보세요. Right now, K5 Style Independence. Okay.